안녕하세요. 오늘은 을왕리로 답사를 해보겠습니다. 바로 버스에서 내리니까 여기 낚시용품점이 있네요. 여기서 우선은 구입을 해볼게요. 쭈꾸미, 애기랑 그거 도래랑 네.
애기, 도래, 추.
버스 정류장에서 내리면 어, 엘지 이십오, 그 다음에 여기 낚시가게, 그리고 바로 뒤에 화장실, <laughs> 그리고 안으로 들어가면 됩니다. <laughs> 저기 앞에 보이는 데까지 걸어가야 됩니다. 저 뒤편 맞죠? 저기까지 걸어가서 쭈꾸미 도전을 해보겠습니다. 을왕리 해수욕장입니다. 저기 앞에 보이는 데가 을왕리 방파제인데요. 저쪽은 알아보니까 낙금입니다. 낚시 금지 구역. 그래서 저는 이쪽으로 쭉 걸어가서 산책로로 해가지고 저 산 뒤편으로 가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. 이산 고립이네요, 여기. 아하, 사리 물 때는 거의 만조 때는 못 들어오겠는데요. 오늘 목표는 쭈꾸미 세 마리입니다. 운 좋으면 갑오징어도 한 마리. 화이팅 하겠습니다. 올라가 봅니다. 일로 쭉 걷다 보면 반대편이 나오겠지요. 조심히 조심히 내려가겠습니다. 비온 한 마리가 좀 미끄러울 수 있어요. 조심. 아, 왔다. 산 넘어서 일로 내려왔습니다. 여기가 아까 본 반대편이고요. 지금 뒤편으로 왔습니다. 지금도 조사님들이 많이 계시네요. 저도 한번 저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저기 좋다. 우선 저기, 저기까지 올라가 볼게요. 저 바위. 그러면 다 보일 것 같아요. 우선 여기 일, 그 다음에 절로 또 이동을 해보겠습니다. 우선 탐사. 저쪽에서 쭉 걸어왔습니다. 저쪽이 을왕리 해수욕장 방향이고요. 여기가 딱 중간 지점 같습니다. 저기 앞이 선녀바위인가요? 저쪽이?
안녕하세요. 오늘 을왕리 해수욕장 나왔습니다. 제가 있는 곳은 바로 옆쪽에 있는 갯바위고요. 여기에 쭈꾸미가 많이 나온다고 해가지고 한번 답사 와봤습니다. 오늘은 <laughs> 영흥도는 두 마리, <laughs> 을왕리는 세 마리 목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열심히 하겠습니다. 화이팅 하겠습니다. 그리고 감사합니다. 자, 쭈꾸미야, 한 마리만 얼굴 보자. 자, 쭈꾸미야.
간조 두 시간 전 모습입니다. 완전히 물이 싹 빠지네. 와, 대박입니다. 완전히 물이 빠지네. 더 이상 앞으로 갈 데도 없어. 용왕님, 한 마리만 주세요. 여한이 없겠습니다.
지금 간조입니다. 와, 여기는 영흥도보다 <laughs> 더 난립니다. <laughs> 간조 아니면은 낚시를 할 수 없을 것 같아요. 쭈꾸미 낚시를. 와,
와, 여기 와서 꽝 치는 거야, 쭈꾸미를? 이게 실력이지요. <laughs> 실력이죠, 실력. 남 탓, 탓하지 않겠습니다. 제 실력입니다, 실력.
안녕하세요. 오늘 을왕리 해수욕장부터 선녀바위까지 어, 걸어오면서 답사를 해봤는데요. 쭈꾸미는 못 잡았습니다. 매우 송구합니다. 다음에도 또 어딜 가든 열심히 도전하는 어, 낚시 아저씨가 되겠습니다. <laughs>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한 마리 잡으셨다. 아, 나는 왜 안 나오는 거야? 축하드립니다. 예, 올라옵니다. 자, 축하드립니다. 쭈꾸미. 예. 어, 이거 어떻게 잡는 거예요, 쭈꾸미? <laughs>
네, 저는 오 센티미터.
아, 이거, 아, 이렇게 하면은, 이렇게 단차 이렇게 너무 짧으면 안 되죠? 되긴 되나?
안 되는 건 아닌데
예.
뭐 다 장단점이 있겠죠.
아, 그래요?
예, 근데 저는 원래 이렇게 해와서 오 센티미터만 하거든요.
어, 여기 오 센티미터 말씀하시는 거죠?
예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.
아, 감사합니다. 와, 열두 마리. 우와.